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laughs> 예, 부산 꼴통 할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요거는 요 바로 서면 영강도서 뒤에 국민은행 앞이고요. 오늘 제가 우리 요 구독자님하고 어, 소주 한잔 하기로 약속이 돼가지고 지금 소주 한잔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예. 요 보시면 푸짐한 집 요렇게 있고, 요 지에스 이십오 옆길로 들어가시면은 그 일 인당 만원입니다. 만원. 코스인데 대구탕, 대구지리, 곤찜, 뭐 하여튼 네 가지가, 아, 복, 대, 대구 뭐 튀김인가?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네 가지가 아, 나오는 그런 그 가게인데 일 인당 만원입니다. 예. 밥은 안 줍니다. 예. 밥값은 따로. 요는 근데 미리 또 예약을, 저 줄 서가 있는 거 봐라. 예, 사람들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 형님이 미리 예약을 해놨는데 했는데 해놨나 모르겠다. 자, 한번 어, 왔나 안, 안 왔나? 요 이 집입니다. 이 집. 예.
한 분이서 튀기는 거 하고 삶는 거 하고 이거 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딴 데는 이 시간 정도. 그래서
자, 예, 지금까지는 지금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드시는 과정 속에서 내가 너무 이게 그래 가는 술래고수가
아, 아, 지금 다른데 저 영업장을, 아,
크게 지어놨어요. 지금 상가하고 해가지고 크게
아, 아이고, 예.
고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달라요. 우리가 이게 성향도 그렇고 안내하는 스타일도 그렇고 우리처럼 이렇게 하는 데가 없어요.
예. 없지? 저, 예, 없습니다.
예.
자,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지금 대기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제국어 사 분 자리지, 사 분 자리. 사 분 자리.
여름 특선 메뉴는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대구탕이 나왔습니다. 요 대구는 선생님이 아, 아침, 그 사장님이 아침마다 가갖고 바다 가서 잡아오는 겁니다. 직접 저 태평양 바닷가 한복판까지 잠수해가 잡아갖고 매일매일 요래 손질해갖고 막 벌떡벌떡 뛰면서 지금 뭐 살아갖고 막, 어이구야, 이 대구 안 봐라 이거. 와.
소개할 거죠?
형님 맛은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거 뭐, 내가 아까 국수는 비슷해요.
예.
아, 먹었겠지.
국수 안 먹었다니까. 예. 자, 이게 대구탕이고 지금 두 번째 나온 게 이게 튀김입니다. 대구튀김. 자, 요래갖고 지금 두 번째 요리 나왔습니다.
자, 형님 여기 이름 뭐라고요?
너 모르겠는데.
알곤탕.
아, 알곤탕이야.
뒤에 나온 게 뭐 나온다고?
뭐, 뭐, 탕이 하나 더 나온다.
또 더 나온다. 이게 알곤찜이, 이 찜입니까 이게?
모르겠어.
아. 자, 밥은 일단 밥을 한번 시키면 추가 밥은 무료입니다. 예, 추가 밥은 무료고. 요 알곤찜은 좀 그 천연 조미료 아니고 약간 그 스프, 예, 그 우리 속된 말로 스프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요건 대구 매운탕.
아이고, 오늘 진짜 너무 잘 먹.
아, 또 오늘 잘 먹네. 오늘 막 멋지게 잘 먹습니다. 이야, 또 멋지다. 지금 저희들이 방금 식사를 끝내고 왔는데도 지금 밖에 이렇게 또 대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자, 이렇게 지금도 들어가시려고 대기하고 있는 분 상당히 많습니다.